이 회 이십이 번 문제 보시면은 이 이 회 이십이 번은 이 권리구제 제도의 일종이죠. 그래서 이 권리구제 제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뭐였어요? 그렇죠. 권리구제 제도는 크게 두 종류로 구분이 된다. 아, 사법적인 권리구제 제도와 비사법적인 권리구제 제도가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사법적인 권리구제 제도는 형집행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제도가 아니라 소송법과 헌법재판소법에서 그 규정하고 있는 소송과 헌법소원이다. 아, 그리고 이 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는 근본적인 권리구제제도를 달성할 수는 있지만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법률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다 하는 것이 그 단점이죠. 그래서 어, 수용자들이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제도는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다 했던 거예요. 그리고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도 두 가지로 구분해야 된다. 아, 그래서 어, 형집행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하고 어, 형집행법이 아닌 다른 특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다 했어요. 그래서 다른 그 특별법과 관련해서는 국가인권위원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진정제도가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자, 그래서 어, 먼저 이 권리구제제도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어, 그러한 거, 어, 이론을 바탕으로 하면서 어, 개별적으로 이제 법 조문으로 들어가도록 해야죠. 그래서 어, 이 권리구제제도 하게 되면은 예, 법 제이 편 제십삼 장에서 백십육 조에서 백십팔 조까지 규정을 하고 있죠. 어, 이 백십육 조에서부터 백십팔 조 중에서 어, 특히 칠 조에서 그 규정하고 있는 이 청원제도가 출제 가능성이 가장 높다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십이 번을 통해서 먼저, 어, 이 소장 면담제도를 공부한 후에 그 다음에 다시 이어가지고, 어, 관련 문제 통해서 권리구제제도를 완벽하게 끝내도록 이렇게 하세요. 자, 그래서, 어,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로서 형집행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권리구제제도 첫 번째가 소장 면담제도이지, 이 교도관 면담제도는 형집행법상 권리구제제도 아닌 정답으로 출제할 가능성이 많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그 점을 좀 주의하도록 하고, 그래서 이 소장 면담제도는 원칙적으로, 어, 이 수용자가, 아, 면담 사유에 해당해 가지고, 어, 면담을 신청했을 때는 소장은 면담에 응해야 한다. 아니죠.
그래서 백십육 조 제일 항 보게 되면은 수용자는 그 처우에 관하여 소장에게 면담을 신청할 수 있다 해가지고 면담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있고, 이 장에서는 소장은 수용자의 면담 신청이 있으면 다음 각호의 어느 사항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면담을 하여야 한다. 면담을 할 수 있다가 아니죠. 하여야 한다. 의무적으로 면담에 응해야 한다. 그런데 이 면담에 응하지 아니할 수 있는 사유가 백십육 조 제이 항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문제예요. 그래서 면담에 응하지 않아도 되는 사유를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시면은 면담에 응하지 않아도 될 그 사유 하면은 첫째, 정당한 사유 없이 면담 사유를 밝히지 아니한 때에는 소장은 면담을 거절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특히 이제 이 정당한 사유 없이 면담 사유를 밝히지 아니한 때이지, 정당한 사유로 면담 사유를 밝히지 아니한 때는 면담 거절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는 것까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면담 목적이 법령에 명백히 위배되는 사항을 요구하는 것인 때이죠. 그런데 이제 함정 문제로서 면담 목적이 이 사회 상규에 명백히 위배되는 사항을 요구하는 것인 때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면담 목적이 지침 또는 그 지시에 명백히 위배되는 사항을 요구하는 것일 때 하게 되면은 면담 거절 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니은은 면담에 응하지 아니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음, 틀린 선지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보시면은 예, 동일한 같은 사유로 면담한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도 역시 정당한 사유 없이 예, 반복하여 면담을 신청한 때죠. 자, 그래서 어, 이때는 예, 면담을 예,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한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문제가 이 면담에 응하지 않아도 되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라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과 디귿이 이 정답이 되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지금 오, 에, 오탈자로 정답이 그 사 번으로 돼 있을 거예요. 어, 이 문제는 그러니까, 아, 이, 홈, 저기, 이, 카페를 통해서 바로, 어, 수정해 드렸죠. 그래서, 어, 이것은 정답이 이십이 번에 에, 이 번이지 사 번이 아니다. 어, 해설은 정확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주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니을 보시면은 소장의 직무집행을 방해할 목적이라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그 소장이 아니라 아, 이 교도관의 직무집행을 방해할 목적으로, 목적이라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죠.
자, 그래서 그 주체에 있어서도 특히 이제 교도관을 주체로 하는 그런 것, 조문은 몇 개가 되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교도관이 이제 주체로 되어 있는 것은 접견과 관련해서는 이제 접견 그 중지, 예, 이것은 이제 교도관은 접견 중지 사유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은 접견을 중지시킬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교도관이 그 주체로 되어 있는 것은 안전과 질서 규정에 있어서 어, 특히 이제 이 보호장비 사용이나 강제력 행사, 무기 사용의 그 주체는 소장이 사용할 수 있다가 아니죠. 그래서 교도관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 소장하고 교도관을 그 주체로 바꾸는 함정 문제가 출제했을 때 틀리기가 쉽기 때문에 일단은 대부분의 그 이 조문에 있어서는 주체가 되는 것은 소장이지 교도관이 아니다. 그래서 교도관을 그 주체로 하고 있는 그 법 조문들은 한번 좀 체크를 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음, 미음에 있어서 일신상의 사정에 관하여 면담을 신청하는 그 경우, 어, 이것은 이제 면담, 음, 거절할 수 있는 사유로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에, 이, 이것은 면담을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음도 어, 면담을 응하지 않아도 되는 사유에는 해당되지는 아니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점을 좀 주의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이 면, 면담제도 했기 때문에 이 권리구제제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는 문제를 연결해서 보도록 하자고요. 권리구제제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기 위해서 오 회 십삼 번 문제를 한번 보시도록 하세요. 오십칠 페이지죠. 자, 여기에서는 이제 현행법상 권리구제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정리되어 있는데, 일 번 보시면은 수용자가 청원을 함에 있어서 형집행법에 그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청원법이 적용이 된다. 자, 그래서 청원법은 일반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청원할 수 있는 제도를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용자도 일반 국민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청원법은 적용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수용생활을 할 때에도 먼저 이 수용생활과 관련해서 청원할 수 있는 것은 형집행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특별청원이죠. 그렇지만은 수용자이긴 하지만 일반 국민이기 때문에 역시 청원법상 청원은 수용자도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는 청원하고 형집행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특별청원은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 하는 취지에서 일 번 선지가 출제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점을 좀 이해하도록, 수용자가 청원을 함에 있어서 형집행법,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이 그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청원법 규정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 청원법상의 어떤 청원, 어, 이것은 이제 반드시 문서로서만 할 수 있다 하는 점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형집행법상의 청원, 이것은 이 법무부 장관과 지방교정청장에게 청원할 때는 문서로서 해야 하지만은 순회점검 공무원에게 청원할 때는 문서로 할 수도 있고 말로 할 수도 있다 하는 점에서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점, 여기서 그러니까 청원의 대상 기관 아주 중요하죠. 청원의 대상 기관은 소장은 해당되지 않고, 그리고 또 어, 틀린 음, 오답선지로 들어갈 가능성이 마, 많은 것이 뭐냐면 교정본부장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그 시험에 있어서 교정본부장이 들어있는 선지가 있다 하면 그 선지는 무조건 틀린 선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그 점도 어, 미리 한번 염두에, 염두에 두시도록 하세요. 어, 교정본부장은 예, 법무부 장관을 보조하는 그런 그 보조 공무원에 불과한 것이지 기관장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을 그 결정할 수 있는 권한, 이것이 인정될 수 없어요. 따라서 교정본부장이 들어있는 법조문, 이것은 무조건 틀린 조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교도소나 구치소에서 이제 이 위법한 처분을 받았거나 부당한 처분을 받았을 때 얘는 그 상급기관에 청원하는 것이지 그 해당 기관의 장인 소장에게 청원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청원 대상기관으로서 소장이 들어가는 함정도 항상 주의하도록 하세요. 그것은 뭐하고도 그 대비가 되냐면 수용자가 정보공개 청구할 수 있는 대상 기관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소장이 포함이 돼요. 어, 그러니까 정보공개를 청구할 수 있는 대상 기관은 소장이지 순회점검 공무원이나 아, 아, 교정본부장은 해당되지 아니한다 하는 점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시험에 있어서는 이렇게 청원 대상기관하고 어, 정보공개 청구 대상기관을 구분하는 문제 서로 헷갈리도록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점을 항상 그 염두에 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청원 하게 되면은 특히 그 이 법 백십칠 조하고 시행령 백삼십구 조를 통해서 청원에 대한 어떤 그 절차까지 확실하게 알아두시도록 하세요. 어, 이 청원, 이것은 특히 권리구제제도 중에서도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제도죠. 그래서 청원을 항상 그, 에, 기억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청원하고 이제 이 말 바꾸기 함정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많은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진정이죠. 그래서 진정과 청원, 이것은 아차하는 순간에 이렇게 말 바꾸기 함정에 빠져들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도록. 그래서 진정은 형집행법상의 비사법적인 권리 구제제도가 아니라 국가인권위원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네, 권리구제제도죠. 그래서 어, 만약에 가장 쉬운 문제로서 어, 다음 중에서 어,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권리구제제도가 아닌 것은, 이런 문제로 출제가 된다면 정답은 진정이 정답이 되겠죠. 그리고 형집행 법령상 비사법적인 권리구제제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청원, 그리고 어, 뭐예요? 어, 어, 이전에 봤던, 에, 방금 전에 봤던 소장 면담제도, 그 밖에 세 번째가 뭡니까? 정보공개 청구제도, 어? 어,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순회점검 공무원과 법무부 장관이 이제 순회점검을 할 때, 에, 이 순회점검 할 때 이제 자기 부당한 처우에 대해서, 어, 거기에 에, 보고를 해가지고 구제받을 수 있죠. 그래서 순회 점검 제도도 간접적인 권리구제제도이다. 자, 그렇다면은 권리구제제도 아닌 또 정답으로, 어, 착각하도록 출제하는 것이 뭐겠어요? 그렇죠. 어, 시찰과 참관은 권리구제제도에는 해당되지 아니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 지금쯤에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헷갈릴 수 있는 그런 거 해당, 에, 법조문들 이런 것은 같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연결해서, 어, 공부를 끝내도록 해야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주의하도록 해라. 사 번을 보시면은 청원은, 에, 법무부 장관, 에, 또는 순회 전공 공무원과 아, 지방교정청장이 할 수 있다. 정확히 말하면 관할 지방교정청장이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에, 그런데 이제 이것에 대해서, 어, 이 어떤 그 선지에 보면은 순회점검, 음, 공무원과 관할자를 빠뜨리고 지방교정청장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에, 만약에 관할자가 빠지면 틀린 선지 아닙니까? 이런 거 질문하는데 그것은 좀 잘못된 거예요. 관할자가 빠진다 하더라도, 어, 그 내용은 맞는 것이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다 이 소장 같은 경우에도 그 수용자를 수용하고 있는 그 해당 소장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 법조문에 소장과 관련해서는 관할 소장이라는 그런 그 규정이 없어요. 문구가. 그렇지만 다 관할 소장이죠. 그러하듯이 이 관할자가 설령 빠진다 하더라도 지방교정청장 이렇게 하면은 관할 지방교정청장에 해당하는 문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구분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관할자가 빠졌다고 해가지고 틀린, 음, 정답 선지로 출제할 가능성은 전혀 없기 때문에 관할자가 들어가건 들어가지 않건, 에, 지방교정청장이 청원할 수 있다 하면 맞는 선지가 된다는 거, 그 점을 좀 이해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이나 관할 지방교정청장에 대한 청원은 말로 해서는 안 되고 반대해서 가면은 반드시 문서로서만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반면에 이 순회점검 공무원에 대해서 청원할 때는 말로 할 수도 있고 또는 문서로도 할 수 있다 이지. 순회점검 공무원에 대한 청원은 말로써 해야 하고, 어, 지방교정청장과 법무부 장관에 대한 청원은 문서로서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함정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좀 주의하도록 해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보공개 청구와 관련해서도 이제 여기 이 책에서도 다뤘죠. 그래서 정보공개 청구와 관련된 그 숫자, 아, 이것은 며칠 이내냐 하면 칠 일 이내인데, 그래서 오 일 이내로 바꾼다든가 십 일 이내로 바꾸는 함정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어, 내가 기본적으로 이제 크게 그 구분할 때 숫자는 삼수, 삼수, 가오, 칠정이다. 그래서 수용과 관련해서 어, 이제 신입자 거실 수용처럼 수용과 관련된 숫자는 삼 일이지 오 일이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이, 음, 목욕은 이 지체 없이 그 실시를 해야 되지만은 건강 검진, 음, 건강 진단, 여기서도 이제 건강 검진과 건강 진단도 헷갈리지 않도록 하라고 그랬죠. 건강 검진은 원칙적으로 어떻게 하지? 그렇죠. 어, 수용자에 대해서 건강검진은 일 년에 일 회 이상 실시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건강검진에 대한 특례로서, 어, 세 가지 그 수용자, 아, 개호상 독거 수용자, 아, 십구 세 미만 수용자, 노인 수용자에 대해서는 육 개월에 일 회 이상 건강검진을 실시해야 된다. 이죠. 그래서 거기서는 건강검진이에요. 그렇지만 신입자에게 하는 것은 건강진단이죠. 그래서 건강진단도, 어, 이 바로 삼 일 이내에 하도록, 어, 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수용과 관련된 그 숫자는 삼 일이다. 이렇게 하면서 삼수라고 했고, 그 다음에 가석방 절차에 있어서, 어, 가석방 소장이 이제 분류, 어, 처우위원회에서 가석방 적합 대상자로 선정이 되게 되면 소장은, 에, 보호관찰 심사위원회나, 아, 또는 가석방 심사위원회에 며칠 이내에 가석방 적부심사 신청을 해야 된다? 오 일 이내잖아요. 거기서 오 일이야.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가석방 심사위원회나 보호관찰 심사위원회에서, 어, 가석방 적합 대상자로, 어, 심사 결정하게 되면은, 에, 가석방 심사위원회나 보호관찰, 에, 위원회는, 보호관찰 심사위원회는, 에, 법무부 장관에게 오 일 이내에 허가 신청을 하도록 하고 있죠. 그러니까 가석방과 관련해서는 숫자가 오 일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그 숫자 바꿀 때도 삼 일은 오 일로 바꾼다든가 이렇게 홀수끼리 잘 바꿔요. 그러니까 삼 일, 오 일, 칠 일 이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삼수, 가오, 칠정이다. 이렇게 구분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숫자 관련 그런 그 내용들 이런 것은 헷갈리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암기법을 써가지고 정확하게 좀 구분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